오늘 말씀의 제목은 집에서 모이는 교회. 저를 따라서 한번 해주세요. 집에서 모이는 교회. 네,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 기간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 나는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이 말씀은 어떤 사람이 주님을 따르겠다고, 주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말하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 나는 새도 집이 있지만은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 말은 내가 집이 없어서 서운하다 그 말이 아니고 네가 나를 따르려면은 그걸 알고 따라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원하는 사람은, 주님의 종이 되게 원하는 사람들은 먹고 입고 쓰고 뭐 이런 거에 신경 쓰면 안 돼요. 왜? 예수님이 이미 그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를 따르려면 그걸 알고 따라와라 그런 얘기죠. 예. 주님은 기회가 허락되는 대로, 주님은 집이 없었지만은 예, 자기 사역의 중심되는 센터로 언제나 집을 선택하셨습니다. 주님은 기회가 허락되는 대로 사람들의 집을 방문했고 제자들의 집을 열심히 심방하셨습니다. 주님은 십자가 지시기 전 이제 마지막으로 생을 마감해야 될 최후의 순간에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하실 때에도 집을 선택하셨어요. 그건 바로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 다락방이었습니다. 거기서 예수님은 열두 제자와 함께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집에서 모이는 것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가정에서 모이는 것을 좋아하셨을까? 여러분, 안식일을 히브리 말로 사바트라 그래요. 사바트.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말로는 메누하 이렇게 말해요. 메누하. 이 메누하란 말은 가정을 뜻해요. 가정. 가정이 우리 안식의 장소잖아요. 메누하란 말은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의미하는 말로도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가정에서 모이는 것은 천국 모임의 한 모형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 오순절 날이 되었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모인 곳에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냥 우리가 말하는 성령 충만한 그, 그, 그런 정도가 아니고 성령의 능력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불의 혀같이 갈라지고 그들의 몸이 진동을 하게 되고 그들의 입에서 알 수 없는 외국어들이 막 나오게 되고 하나님의 성령에 완전히 사로잡혔습니다. 그건 성령의 임재였고 요엘 선지자를 통해 약속하신 성령의 강림이었습니다. 성령의 임하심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되었는데 그 성령이 임한 장소가 어디냐? 바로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었습니다. 그 맨 처음에 베드로가 성령 받고 난 다음에 설교를 하자 얼마가, 얼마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돌아오게 되었죠? 몇 명이죠?
예, 삼천 명이요. 삼천 명이 한꺼번에 예수를 믿은 거예요, 이게. 삼천 명이 어디서 모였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성전에 모이고 집에서 모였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근데 그 당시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집을 지은 예배당 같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구약에 우리가 예루살렘 성전은 아무나 들어갈 수가 있는 데가 아닙니다. 그 제사장들만 들어가고 유대인들은 성전 뜰까지만 가요. 그 성전 방마당이 있는데 삼천 명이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아마 그들은 아마도 성전 마당에서 모여서 대중 집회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성전은 이미 구약적인 제사가 드려지고 있었고 이미 성전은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함부로 그들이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예배를 제대로 드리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건 대중 집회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얼마 후에는 더 이상 성전에 갈 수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에게 핍박이 시작되자 그들은 더 이상 성전에 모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모이기 시작한 곳이 바로 집입니다. 집. 가정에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삼천 명이 더 불어나가지고 몇천 명이 됐죠? 삼천 명이 몇천 명 됐죠? 네, 그건 잘 모르시네. 네, 삼천 명이 며칠 지나서 오천 명이 되었습니다. 오천 명 모여보세요. 그러면 여기 아마 꽉 차면은 한 오백 명 될 거예요. 아마. 저 위층까지 꽉 차면 앉을 자리가 없이. 오천 명 모이면은 앉을 자리가 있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그들은 가정에서 모였어요. 가정에서. 그때로부터 약 삼백 년 동안 로마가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 공인을 하는 삼백십삼 년까지는 성전이 따로 없었습니다. 예배당 건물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집에서 모이고 토굴에서 모이고 시장에서 모이고 모이는 곳이 곧 교회가 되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를 비롯해서 많은 교회들이 가정에서 모였습니다. 여러분, 서신서에 보면은 내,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그런 말씀이 많이 나와요. 몇 가지만 예를 들면 빌레몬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한번 저를 따라서 보세요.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근데 거기만 그런 게 아니에요. 골로새 교회도 마찬가지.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 말씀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아굴라의 집이 교회라는 거예요. 로마서 십육 장 오 절 말씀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다 교회입니다. 다 집입니다. 교회가 집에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라고 말씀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교회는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여러분, 큰 예배당을 생각했겠습니까? 베드로 대성당 같은 위대한 건물을 생각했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제자들이 모여서 가족같이 서로 오순도순 사랑하고 섬기고 또 대화를 나누고 교제하며 말씀을 나누는 공동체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교회라는 단어는 신약성경에서 한 번도 건물을 뜻하는 단어로 쓰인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부름받은 성도들의 공동체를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가정에서 모이는 모임이 그래서 중요해요. 우리 교회는 가정에서 모이는 교회를 목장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목장 모임은 가정에서, 시장에서, 가게에서, 어디서든지 차 안에서 모이는 곳이 교회입니다. 이 모임을 소중히 기억하고 이 모임을 축복으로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만 두 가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날입니다. 제가 문자를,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으셨을 것입니다. 예, 이번 주일날은, 예, 돌아오는 주일날은 예, 꼭 빠지지 말고 나오세요. 근데 아무리 문자를 드려도 안 나오는 사람은 안 나오고, 그렇다고 특별히도 많이 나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 오늘 오히려 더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아마 예수님이 오신다고 해도 안 올 사람은 안 옵니다. 예. 그래서 전 두 번 보냈는데 왜 무슨, 무슨 날일까 오늘? 첫 번째는 전도 대행진을 선포하는 날입니다. 또 두 번째는 그동안 목장 모임을 잘해왔지만은 목장 모임을 더 새로운 마음으로 잘하자. 그래서 목장 모임을 잘 못하는 분들도 다 같이 목장에 편입시켜서 새로운 마음으로 모임을 시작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제가 두 가지를 다 설교를 해야 되는데, 전도 대행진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목장 사역에 관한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데 두 가지를 한 시간에 다 전할 수 없으니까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무엇을 제가 선택했겠습니까? 당연히 목장 사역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집에서 모이는 교회란 뜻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가장 중요하고 귀한 모임은 목장 모임이고 가장 중요한 사역도 목장 사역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에는 장로님들, 장로님하고 목자들이 예, 분당 지구촌 침례교회에 있는 셀 컨퍼런스에 이박 삼일 동안 참석을 했습니다. 지난 이월 마지막 주간에는 불과 얼마 전입니다. 저와 우리 교역자들과 또 몇몇의 목자들이 안산 동산교회 셀이 살아나는 세미나에 다녀왔어요. 한 사람 앞에 삼십만 원씩의 비용을 지불하고 사박 오일 동안에 셀 컨퍼런스에 참석했습니다. 그것은 제가 그것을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할 때 그건 유기적 생명체를 말해요. 몸을 구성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몸을 구성하고 있는 것은 세포입니다. 세포가 죽으면 우리 몸도 죽습니다. 세포가 건강하면 우리 몸도 건강합니다. 그 세포의 역할을 하는 것이 목장이에요, 목장. 세포는 끊임없이 쇠퇴하고 생성합니다. 오 개월만 지나면 우리 몸의 세포가 다 바뀐다고 그래요. 세포는 목적을 가지고 있고 정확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질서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몸에, 우리 몸에 종종 목적과 의미가 없이 지맘대로 활동하는 세포가 있어요. 그 세포를 뭐라고 말하죠? 네, 그 세포를 아자에다가 미음자 붙이는 무슨 세포라 그럽니다. 이 세포는 목적이 없습니다. 질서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계속 무질서하게 우리 몸을 괴롭히고 우리 몸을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생명력이 없는 세포가 건강한 몸을 이룰 수 없듯이 생명력이 없는 소그룹으로 구성된 교회는 살아서 움직이거나 역동적으로 자랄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 목장이 건강하고 목장 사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려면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이고, 목장 사역이 시들시들하고 목장 사역이 병들면 교회가 병들고 노쇠하게 되는 것은 불을 보듯이 뻔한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목장을 세우고 목장이 살아나야 되고 목장을 살리는 사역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해요. 목장을 세우고 목장을 살리자. 우리 몸에 목적이 없는 세포 하나가 우리 몸을 병들게 하지, 몸에 다른 나쁜 것을 전이하듯이, 여러분, 나 한 사람이 어떠냐, 나 한 사람 때문에 만약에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지 못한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잃어버리는 것이에요. 그럼 우리 모두는 어떻게 하든지 목장 사역을 잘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권면하고 사모합니다. 정말 친밀하고 사랑 넘치는 목장으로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 쉬운 것은 아니에요. 왜? 구성원들이 다 다르니까. 가치관이 다르고 직업이 다르고 나이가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 안에 들어오면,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거듭나고 새로워지면, 예수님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갖게 되면 그 모든 갈등과 여러 가지 아픔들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치유의 공동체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현재 그런 교회들이 있고 그런 교회들에 대한 얘기를 저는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그걸 이루기 위해서 아픔도 있고 눈물로 기도하고 눈물도 있는 것입니다. 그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그 목회자의 사역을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언젠가 목장 리더들에게, 목자들에게 구역 조직을 가정교회로 바꾸라는 책 중에서 목자들의 간증을 복사해 준 적이 있습니다. 미국 휴스턴 제일 한인 침례교회의 그런 내용인데, 이분들은 이민 생활 속에서 한 목장을 세우기까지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아픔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그들이 자기에게 주어진 목장을 세우기 위해서 눈물겨운 노력을 통해서 그들은 감격적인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서 그 와보라 목장을 울산에도 세우고 한국에도 세우고 막 목장이 막 번식을 하는 거예요. 그럼 왜 그들은 그렇게 눈물겨운 헌신을 했을까? 누가 월급을 주는 것도 아닌데, 자기 자식들의 성공을 보장해주는 모임도 아닌데, 자기 직장도 아니고 거기에서 어떤 자기 출세를 보장해주는 그런 것도 아닌데 왜 그랬을까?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들은 그걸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기업은 자식이 우리의 기업입니다. 또 사업을 하는 분들은 사업이 자기의 기업이에요. 우리 장로님들도 사업을 하고 집사님들도 사업을 하지만 사업을 일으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합니다. 보통 큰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우리만 새벽기도 하는 게 아니고 새벽기도 안 하더라도 보통 네 시나 다섯 시에 다 일어납니다. 제가 우리 이기택 장로님을 지난주에 한번 심방을 했었더니 하더라고. 다섯 시 반에 일어난다더라고요. 네. 다섯 시 반에. 그래서 한번 다섯 시 반에 출근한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아, 우리만 다섯 시에 새벽기도 하는 게 아니구나. 근데 역시 그 사업도 귀하지만 우리에는 또 영원한 기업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하늘나라가 우리의 기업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찬양하잖아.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천구백사십구 년 이후에 중국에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있었고 수많은 선교사들이 있었지만 중국이 공산화되면서 다 쫓겨나고 투옥되고 죽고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육 년 중국의 모택동과 유소기가 노선 갈등 때문에 싸우다가 문화대혁명이 일어나면서 그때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무자비하게 처형되고 교회는 다 사라졌습니다. 이미 많은 기독교인들이 떠났고 남은 크리스찬들은 오십만 밖에 되지 않았어요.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칠십구 년까지 거의 모든 기독교인들은 체포되거나 투옥되거나 강제 노역장으로 가거나 죽게 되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다 처형되거나 감옥에 갔습니다. 얼마 전에도 우리 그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가정교회 핍박한 거예요. 당시 중국을 말하기를 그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기 때문에 죽의 장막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중국을 마음대로 왕래하지만 얼마 전에 수십 년 동안 중국을 전혀 갈 수가 없었잖아요. 몰랐잖아요. 선교학자들은 말하길 이제 중국의 기독교는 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문화대혁명이 일어날 즈음에 오십만의 그리스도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국이 다시 그리고 강력한 핍박이 되고 처형하고 난 다음에 등소평이 등장하면서 다시 개방되기 시작했을 때에 그리스도인들이 지하에서 올라오게 되었는데 오십만이 아니라 백 배가 넘는 오천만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을까요? 다 죽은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그리스도인 여전히 모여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소그룹으로 모여서. 여러분, 이 세계 최대의 기독교 국가는 중국입니다. 중국. 제가 중국에 선교를 자주 하고 소속교회 지도자들을 모아서 훈련을 시킨다 물어봅니다. 중국의 기독교인이 얼마나 됩니까? 예, 한 일억 됩니다. 중국의 기독교인이 얼마나 됩니까? 예, 한 팔천만 됩니다. 중국의 기독교인이 얼마나 됩니까? 한 일억 이천만 됩니다. 아무도 몰라요. 그 공산당원보다 더 많아가지고 지금 중국에서는 지금 다시 또 제재를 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집에서 모여서 한 지하교회가 되었어요. 그것이 가정교회입니다. 지금도 중국은 삼자교회가 있고 가정교회가 있는데 가정교회 교인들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예요. 다. 저는 여러분 얼마 제가 작년에 에, 들었는데 그 이란에서 선교사가 왔는데 이란의 기독교인이 한 삼백, 삼백만 정도 잘 모른대 얼만지. 근데 성경을 번역하다 잡힌 사람이 있고 많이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되느냐? 이란의 어떤 교회는 이란 공식적인 교회가 있는데 목사를 잡아다가 처형했습니다. 두 번째 온 사람 또 처형했습니다. 세 번째 온 사람 또 처형했습니다. 근데 그 교회 가면 죽는 건데 그래도 계속 자원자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제목을 걸어서. 근데 어떻게 삼백만이 되느냐? 소그룹으로 모여서 은혜를 받고 막 성령이 역사하니까. 그럼 이십 명이 되면 사람이 많이 늘어나면 발각되니까 다음엔 집사님 집에서 모입니다. 떼어가는 거예요. 또 떼주고 또 떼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지금 얼마인지 잘 모른다고 그래요. 제가 우리 그 전영무 선교사 왔을 때 그 얘기 했더니 목사님, 사실은 성경에 기록된 복음이 바울 사도를 통해서 유럽으로 갔지만 그, 그것만이 아니고 동방교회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 이란 쪽으로 간 동방교회가 남아있었는데 그 뿌리가 지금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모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최선의 방법 가운데 하나는 목장 소그룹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십구 세기, 십구 세기 유명한 영국의 웨슬레 전도자가 있었습니다. 당시 영국의 국교회는 성공회입니다. 지금도 영국 국교회는 성공회입니다. 성공회 규-, 규율에 의하면 예, 설교는 강단에서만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웨슬레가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하고 은혜를 받고 보니까 거듭나고 보니까 왜 설교를 강단에서만 해야 되는가? 그는 거리에 다니며 전도하고 시장에서 전도하고 그 다음에 거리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웨슬레의 전도 집회는 유명했습니다. 무어파크 공원에는 약 이만 명씩 모였습니다. 그가 그 지방에 가면은 지방의 술집과 도박장들이 다 문을 닫을 정도였습니다. 웨슬레는 전도 집회를 하고 많은 사람이 회개하고 회심하고 돌아온 다음에 다음 해에 그 다시 그 도시를 방문했습니다. 근데 그 도시를 방문한 다음에 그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옛날로 다 돌아간 것이었습니다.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다시 옛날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들이 말씀을 들을 때는 통회하고 통곡하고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고 다짐했지만은 다시 세상으로 나간 것입니다. 그 웨슬레가 충격을 받고 그때 만든 것이 뭐냐 하면 밴드예요. 밴드. 밴드 뭔지 알죠? 밴드. 고무줄이에요. 고무줄. 고무줄로 묶, 묶는 거예요. 이렇게. 밴드. 그 밴드가 바로 뭐냐 하면 유명한 감리교회 속회입니다. 우리 이수만 장로는 감리교회 출신이잖아요. 감리교회 속회, 속회는 감리교회 속회로 유명해. 그게 밴드예요, 밴드. 그게. 근데 사실은 밴드는 웨슬레가 시작한 것이 아니로 성경에서 예수님이 그것을 실행하셨고 초대교회가 환난 중에 그들이 무너지지 않고 생명력을 보존했던 것이 밴드입니다. 그게 가정교회, 소그룹이에요. 초대교회 교인이 수천 명인데 어떻게 여러분 한자리에 모입니까? 집집에서 모인 거예요. 오늘 말씀인데 집에서 떡을 떼며 그랬잖아요. 웨슬레는 그 후 다시 밴드를 만들어 놓고 그 지역에 방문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을 믿고 밴드에 들어간 친구가 있었는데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웨슬레가 장로교 창시자는 칼빈주의, 젠바이사.
우리 모두 하늘 아버지
웨슬레는 그의 일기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설, 설교를 통해 사람이 바뀌는 것은 한계가 있다. 나는 소그룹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곳에서는 설교를 하지 않기로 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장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곳이고 우리 교회가 사는 길이고 우리 교회가 성경적으로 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은평교회는 학생들이 한 백이십, 목사님 많은 게 백이십 명 모인다더라. 어떻게 백이십 명 모인가? 내가 이번에 우리 그 은평교회 전도사가, 저 우리 제자니까 알잖아요. 제가 우리, 우리 신학교 다니니까 장로님들 이번 은평교회 장로고시 네 명을 화요일 날 봐요. 목사고시도 없고. 제가 고시위원장이니까 그 시차장이가 추천서를 받으러 왔어요. 그 제가 앉으라고 그래서 물어봤어요. 목사님, 전도사님, 학생회가 많이 든다는데 어떻게 애들 몇 명 모여? 그러니까 모이는 애들이 한 칠십, 팔십 명 된대요. 지금 학교 대전시의 중, 대전시내 중고등학교에 열두 개의 학교에서 세일을 한 거예요. 계속 세일을. 학교에서.
그러니까 살아나는 거야. 학교에서 모이는 거야. 학교 셀 리더를 세워놓고 이렇게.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이제 다른 행사들이 있을 때니까 성경에서 몸으로 표현된 것은 두, 두 개밖에 없어요. 단체가. 하나는 집이고 하나는 교회입니다. 우리들 공동체에 들어왔을 때 혹시 세상의 모임보다 시시할 수도 있습니다. 유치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나 그 모임이 시시해 보이고 유치해 보일 수도 있지만은 여러분, 가족들끼리 모이면 유치하지 않습니까? 우리 다 사장님들끼리 모이면 이 세상에서 제일로 안 웃는 사람들, 절대로 안 웃는 사람들, 저는 잘 몰라요. 안 웃기로 결심한 사람들, 교장 선생님들이랍니다. 이제 교장 선생님들끼리 다 모여놓으면 다 이제 근음하고, 그건 지금 돌아가신 누구 황수관 박사님더라고. 아주 이분들은 안 웃기로 결심을 하고 이제 사장님들끼리 모이면 다 체면 차립니다. 남자들은 그래서 반드시 모임에 가면 술을 마셔요. 왜? 술을 먹어야 풀어지니까 이게 다. 여자들은 안 그래요. 여자들은. 여자들이 그래서 오래 살아요. 이렇게 말이 나온 거예요. 가족들끼리 모이면 시시해, 유치해요. 그러나 그 가족들끼리 모이는 사랑이 그 안에 유치함 속에 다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모이면 유치해요. 좀 시시해 보이지만, 그러나 시시해 보여도 거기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거기에 성령이 임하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하늘나라의 공동체를 예비해 놓으시고 그 공동체에 참여하는 과정을 이 땅에서 준비하고 훈련하게 하셨어요. 훈련을 받으며 성숙해 하는 것이 교회이고 목장입니다. 그 목장이 집에서 모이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좋은 목장을 만들어 놓으면 사람들이 왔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고 성령의 역사를 기대하고 임재를 사모하는 그런 은혜로 만들어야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동산교회 모든 성도들은 이 목장 모임에 꼭 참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권면하고 부탁드리고 당부하고 사정하고 요청합니다. 그 다음에 뭐 또 쓸 단어가 없나요? 생각이 안 나요. 다 그렇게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다 아멘 했으니까 아멘 안 한 사람 흔들어 보세요. 마치겠습니다. 네.
우리 한번 기도하겠다. 일 분간만. 하나님, 목장 사역이 활발하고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목장을 세우고 목장을 살아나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건강한 세포로 구성된 건강한 교회로 축복해 주세요. 일 분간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을 하나님 그 삶으로 인도하시고 축복하세요. 일 분간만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주의 은혜 가운데 오늘 집에서 모이는 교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 목장 사역이 활발하게 진행되게 하시고 목장이 세워지고 목장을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 세, 세일교회가 셀이 살아나서 세포가 살아나서 우리 몸이 건강하게 되듯이 그룹 그룹 소그룹 아이들이 모이고 청년들이 모이고 학생들이 모이고 성도들이 모이는 곳곳마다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은총으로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임재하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초대교회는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법 가운데 하나가 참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삶이었고, 그들이 집에서 떡을 떼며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공유할 때에 생명력 있는 공동체가 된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교회도 또 목장 사역이 잘 이루어지고 있지만 더 잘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곳곳에서, 시장에서, 가정에서, 차 안에서, 야외에서 모일 때에 모인 곳이 주님을 모신 곳, 성령 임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